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라를 빛낼 라,
청, 고,
제, 시, 청국장팀 임지유, 김지유입니다.
도, 장, 손영은, 이준희, 저희 팀의 주제는 청정 인공타운입니다. 새로운 인공섬을 만들어 미세먼지 걱정 없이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붐타운을 건설하였습니다.
다양한 도전 탐구들을 진행하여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미세먼지로부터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게 경험하기 있는 인공섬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인공섬을 만들 경우 생태계를 파괴할 수 있다는 문제점과 섬의 땅이 좁아서 많은 건물을 지을 수 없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생태계를 보존하며 자연 친환경인 인공섬이 될 수 있도록 생태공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좁은 땅 위에도 다양한 건물들을 쉽게 지을 수 있도록 레고처럼 조립할 수 있는 건물을 생각했습니다.
필요한 건물을 해저 터널의 트램으로 운반하고 크레인을 사용하여 원하는 위치에 필요한 건물을 조립하여 건설할 수 있습니다.
건물을 골라 짓는 편리함도 있지만 각각의 건물들이 서로의 무게를 나누고 지탱하여 튼튼한 건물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지진이 발생하면 프로펠러가 달린 건물로 대피하며 공중으로 건물을 띄워 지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프로그램과 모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의 기울기 센서를 사용해 프로그램을 제어해 보았습니다.
새로운 타운을 건물을 짓기 위해 미세먼지가 많은 동네에서 필요한 건물을 선택하여 경사로를 통해 해저터널로 보내줍니다.
해저 터널에 도착한 건물과 사람들은 윈치를 사용한 친환경 트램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청정 인공타운에 도착한 건물을 크레인을 사용하여 원하는 위치에 건물을 설치합니다.
인공섬의 친환경인 건물로 기와를 사용한 풍력발전기와 태양열의 발전기를 통해 전기를 얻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진이 발생하면 저장되었던 에너지를 모두 사용하여 건물을 공중으로 띄워 올립니다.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해 생태공원을 만들고 사람들이 바다에서 레저 활동을 하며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청정 인공타운입니다.
이상으로 청국장팀의 청정 인공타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이거 가져가도 돼요?